이서야, 진짜 이 많은 걸 한꺼번에 다 맞힐 수 있어? 이 많은 거를? 와,
이거를
와, 어디 있는 다 위치를 알아? 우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가지를 다 맞출 수 있어? 한 번에? 우와, 대단하다, 이서야. 너 진짜 그거 다 알고 있어, 위치를? 다 기억했어? 오, 맞네, 진짜. 어, 진짜 너 그때 어디 있는 건지 다 안다. 신기하게, 진짜 그거, 그걸 보고 있어. 오, 대단하다, 이서가. 그걸 다 맞히네.
됐다.
와, 위치를 다 알고 있네, 진짜, 이서. 열심히 맞추고 있어요, 지금. 한참 놀면서.
음, 음,
저 멋지게 하고 있어? <laughs> 아직도 이서의 도전?
좋다.
도전.
오, 배는 완성됐네.
마지막이야.
너 빨리빨리 하기로 해서 쇼츠 올려.
너무 멋져.
너무 멋지다 진짜.
와, 그걸 너 위치 다 알고 있구나. 어딘지는 그래도. 그건 어디지? 어, 택시? 맞네.
응.
오호, 택시다.
이거 어디지 이건?
택시잖아. 요거 아니야? 여기 택시 색깔이 그건 같은데? 이거 택시 색깔 같은데?
경찰차 완성.
오, 경찰차도 완성. 두 개나 완성시켰어, 이서야.
잘한다, 이서야. 너 진짜 어떻게 알고 있니, 그거를? 오,
오, 거침이 없어.
다 맞췄다.
한 번에 그걸 다 기억해서 한 번에 간다고?
뭐, 레미콘 완성.
오,
그다음에 비행기가
오, 나름 맞추고 싶은 걸 찾아서 하는데. 오, 비행기도 완성.
비행기도 완성.
오, 자전거 곰 머리도 발견했어?
음, 음,
네, 떠나다 이서야, 너.
소방차. 으흠,
오, 소방차도 완성하겠는데.
택시.
으흠,
오,
기차 완성.
으흠,
기차도 아직 한 개 안 돼, 완성 안 됐는데요.
어, 아니야, 아니야. 아, 그렇구나.
오, 완성.
이제 완성.
기차도 완성. 오, 구급차? 이제 구급차를 노리는 건가? 오, 구급차도 완성.
차 완,
오, 자전거도 이제 완성인가요? 자전거 완성. 자전거도 있어요.
으흠,
완성.
몇 개 안 남았는데 정말. 오, 택시
택시 완성.
완성. 택시도 완성. 버스 이제 마치고 있고요.
우와. 버스 완성. 그건 뭐야?
버스도 완성.
어?
소방차.
차가 없네, 한 조각이.
저, 저거 하나 어디 갔지?
으흠,
저거 발 아래 있다, 이제. 발 아래 떨어졌네.
의자 발 아래 있대.
발 아래 떨어졌네. 의자 바로 앞에. 발 아래 거기 있었네.
으흠,
마지막 열 개 퍼즐 완성! 와! 짝짝, 박수!
박수!
대단하다, 이서. 와, 짝짝짝짝.
짝짝짝. 이제 오늘의 퍼즐 끝.
저거야! 끝!
으흠.
헤헤.
잘했어요. 이제 코 자자.